한국도 그렇게 우리가 자기 비하 뭐 이렇게 많이 할 필요가 없는 것이 우리 잘하고 있어요. 첫 번째, 반도체 우리 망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망한 게 아니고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네.
그게 1등 하던 삼성에서 하이닉스로 말을 갈아탄 것이고 지금 엔비디아를 주가 폭락시킬 수 있는 전 세계 유일한 기업이 대한민국이 있어요.
그래요? 음. 아. 음.
거기 HBM을 하이닉스가 공급하지 않으면 엔비디아 칩 소용이 없어요.
네. 음.
근데 그 HBM 칩을 전 세계 90% 이상을 한국이 공급을 합니다.
음.
미국도 아니고 이게 대만도 아니고 중국도 아니고요.
음.
소형 펀 산업에서는 드라마가 되든 영화가 되든 뭐 가요가 되든 뭐 음악 연주가 되든 체육이 되든 다 우리 세계 1등인데 그거를 어떻게 이제 산업화하고 돈으로 만드냐는 것의 이슈지.
음. 음. 어. 알겠습니다.
뭐 그렇게 제가 볼 때는 그 전통적인 산업의 관점에서 중국과 같이 제조업에서 우리가 뭐 어떻게 이기냐 거기서 답을 찾는 것은 아니, 우리가 갖고 있는 철강화학, 조선, 기계, 자동차, 반도체가 우리 거였습니까?
아. 음.
미국에서 일본에서 우리한테 넘어온 거지.
음.
그러면 그것에 대해서 일본하고 미국이 그렇게 애통해하고 비분관계 하냐는 거예요.
음. 미국은 다시 제조업을 갖고 오려고 난리치고 있잖아요.
근데 제조업을 갖고 오는 것이 아니라 하이테크에 반드시 필요한 반도체 산업을 가져오려고 하는 거죠.
음. 특정 부분이다.
그렇죠. 거기만 돈 주잖아요.
음.
반도체만 이제 500억 불을 주는 거죠.